현안과 관련해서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 이천, 조현천 전 기무사령관 잘 아시죠?
예, 잘합니다.
네, 최근에 만나셨어요?
아유, 그, 안 만난 지 십 년은 넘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예, 지금 띄워주세요. 예, 계엄문건 파동의 출발이었던 이천십칠 년 삼월 전시 계엄 및 합수본부 합수업무 수행 방안, 혹시 이런 문건 보신 적 있으십니까?
그때 당시에 뭐 사건이 있었을 때 잠깐 봤습니다.
보셨죠?
네.
안 올라와요? 그러면 그 계엄사령부 편성표 한번 보여주세요. 그 편성표 다음 페이지 보시면 칸또 합동수사본부장이 계엄사령관 못지않게 막강한 권한을 행사합니다. 그래서 장관님이 차지철을 감사한다라고 했을 때 예인영 사령관이 가만히 있었는지도 모르겠는데, 이 계엄법 위반자 사법 처리라고 하는 것을 보면은 합동수사본부에서 직접 처리한다. 관할이 불분명할 경우에는 합동수사본부에서 조정 처리하고 또 협조관을 파견해서 현지에서 수사를 조정 통제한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밑에 오른쪽 페이지 보시면 수사 일 국은 기무사, 지금 방첩사, 수사 이 국은 헌병, 수사 삼 국, 합동수사본부 내에 수사 삼 국은 경찰이 들어와 있고 수사 오 국, 국정원까지 합수부 내에 수사 오 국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페이지 보시면 유관기관 통제를 함에 있어서 다른 기관은 다 통제되니까 국정원을 통제해야 되는데, 국정원법을 이유로 계엄사령관 지시에 소극적으로 대응할 경우에는 헌법을 근거해서 국정원법에 우선 적용하도록 해서 국정원을 통제하겠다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합동수사본부 추천 건의가 있죠. 합동수사본부장 추천 건의. 어, 아무리 기무사 문건이라고 하지만은 자신들이 검토한 결과 기무사령관을 합동수사본부장으로 추천하는 게 적합하다 해서 아예 사전에 수사본부장 건의서까지, 추천 건의서까지 만들어 놨습니다. 그 다음에 합동수사본부장을 기무사령관으로 한다라고 하는 것은 누가 건의하느냐 했을 때 국방장관 주재로 합참의장, 육군총장, 기무사령관, 특전사령관, 수방사령관, 국방부 정책실장, 합참정보작전본부장, 군사보좌관으로 구성되는데 모두 충암파 내지는 용현파의 핵심 인물이죠.
그 다음에 국방부에서의 비상대책회의, 이것은 전시를 상정한 게 아니에요. 전시가 아니고 폭력 집회 등 국내 치안, 사회 질서를 대상으로 해서 폭력 집회, 시위 규모 이런 것들이 어느 규모 이상이다 할 때는 국방부가 비상대책회의를 열어서 계엄을 건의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공교롭게도 국방장관 외에 대통령께 계엄령을 선포 건의할 권한은 바로 행안부 장관과 국방장관이죠. 매번 강조드렸습니다만 충암고 출신이고, 그런데 이 이상민 행안부 장관이 지난 삼월 달에 방첩사령부를 찾아서 여인형 사령관과 장교 두 명을 만나서 대공수사를 협력했다라고 했는데 그 결과로 맺어진 협약문이 있습니다. 그 협약문이 바로 이것입니다. 협약문, 협약서 이 페이지 제오 항 보시면 각종 훈련, 연습 관련 인원 및 장비 물자 지원, 합동수사본부 설치 시 편성에 부합한 수사관 및 장비, 차량 등 지원, 기타 연습, 훈련관, 연락관 파견 및 행정 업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서명한 사람은 경찰청 국가수사본부장 우종수, 국군 방첩사령관 육군중장 여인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합동수사본부장이 누가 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여인형 사령관은 이상민 행자부 장관과 협의하에 자신이 합동수사본부장이 될 것을 전제로 합동수사본부 설치에 관한 협약서를 이미 체결해 놨습니다. 지난 유월 이십팔일입니다. 그러니까 경호처장 시절에 장관께서 수방사령관, 특정사령관, 방첩사령관을 불러 모으신 그 시점, 올해 봄, 그 시점에 이상민 행자부 장관이 방첩사를 방문했고 그 결과로 나온 합의문이 바로 이 업무 협약서입니다. 그리고 핵심 내용, 협력 분야에서 나머지 일반적인 것이라고 쳐도 방첩사가 민간인 수사에 관여할 수 있습니까? 장관님?
없습니다.
없죠.
네.
그러면은 민군 혹은 우리 군사 기밀을 빼가는 세력이 우리 군에 침투해 있는데 민간과 연결했을 때는 같이 할 수가 있겠죠. 업무 협조 가능하리라고 봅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니고 합동수사본부를 차릴 때 대해서 협의를 하고 훈련까지 하고, 그리고 아까 보신 조현천 사령관이 작성했던 그 문서에 모든 수사기관을 통제할 수 있도록 하자. 국정원이 말을 안 들을 수 있으면 그것까지 통제하자. 경찰은 뭐 말할 것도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월 삼십일일 정보위에 출석한 방첩사령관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처음에는 계엄 생각도 안 한다. 다만 전시가 되면 통합방위체제가 되고 충무계획이 있고 그 다음에 전시 계엄을 발효해서 명에 따라 의명 자신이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자신이 합수본부장이 된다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 질문에 바로 이어서 또 다른 의원이 질문을 하자 방첩사령관이 전시는 물론 치안이 혼란해지면 의명 방첩사령관이 합수본부장을 맡게 된다라고 증언을 했어요. 머릿속에 시국, 치안이 항상 들어있습니다. 장관님, 이런 입장에 동의하십니까?
어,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제 답변 좀 이따 드릴까요? 아, 네.
지금
네. 그 의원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우선 그 조현천 사령관이 만들었다는 그 내용에 대해서 저도 사실 상세히는 못 봤지만 오늘 보여주셔서 제가 좀 보니까 이 재판 결과가 훈련용으로 만들었던 걸로 다 이렇게 결론이 났고요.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는 당, 그 사람들이 혐의 없음으로 다 나왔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안, 예, 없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훈련용으로 된 것을 너무 이렇게 확대 해석하지 않으신가, 저는 그렇게 느낌이 왔고요. 두 번째는 계엄이란 것은 전시 세부 시행규칙에 다 반영이 돼 있습니다. 전시의 임무거든요. 그래서 전시의 임무 수행을 위해서는 평시에 비, 어, 비상대비 훈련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 어떤 훈련 차원에서 준비하는 것과 훈련하고 하는 것들은 군의 기본 임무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본 임무를 너무 좀 이렇게 확대 해석하시는 것 같다 하는 그런 생각을 저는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행안부 장관하고 방첩사령관하고 만난 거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진짜 그런 생각이 있다면 행안부 장관이 저한테 와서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행안부, 행안부 장관을 불러서 <laughs> 얘기해야 맞을 것 같은데 저는 행안부 장관 개인적으로 만난 적이 없거든요. 네.
네, 일 분 더 드리시고 추가 질의 또 하실 거예요?
봐세요. 안 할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laughs> 일 분 더 드리시기 바랍니다.
네, 장관님 저기 상세한 설명해 주셨는데요. 이 문건의 제목이 시국 관련입니다. 네? 전시가 아니고요. 그리고 여인형 사령관이 국회 정보위에 와가지고 전시에 이렇게 된다 하는 것도 설명했을 뿐만 아니라 치안이 혼란해지면 자신이 방첩사령관 자신이 수방사령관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이 문건은 장관한테 보고하지 않은 상태에서, 즉 이상민 장관이 국방장관 당시 신원식 장관한테 보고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가서 이런 협의를 하고 별도의 협약서를 작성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작성된 제이 조 협력 분야 오 항 각종 훈련 연수 관련 인용 장비 물자 지원, 이거는 없어져야 된다 이거예요. 장관님이 요 이걸 아마 보고 안 받으셨을 것 같은데요.
예, 네.
다시 한번 오해 살 이유도 여, 여지도 있고 하니까 여기 이조 오항을 삭제하라고.
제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